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우리가 종종 사복음서를 읽다 보면은 비유의 기법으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들을 보게 되는데, 왜 주님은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실까요? 이런 비유는 사람들에게 흥미와 또 호기심을 일으키는 아주 뛰어난 설명 기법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실제 의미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많은 생각들이 사실 요구가 됩니다. 1차적으로는 비유를 우리가 비유된 그 말씀을 읽을 때 자연적으로 우리 머릿속에 그려지는 그림들이 있긴 하지만, 그러나 비유 안에는 의미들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 비유에 대한 깊은 생각이 요구가 됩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은 그 비유의 의미를 찾아야 합니다. 그 비유의 의미를 찾을 때까지 우리는 그것을 생각하고 질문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의미를 심사숙고하고 또 그 비유에 내포된 뜻을, 하나님의 뜻을 통해서 우리가 가능한 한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배우려고 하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열려진 마음, 즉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고자 하는 자들에게는 이 비유를 통해서 그들이 배울 수 있도록 이 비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반면에 그 마음이 닫힌 자들은 이 비유를 들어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비유를 통해서 진리를 감추셨습니다. 이 말씀이 이 비유를 통해서 그려주는 이 모습들을 그저 이해하려고 할 뿐 그 비유에 감추어진 의미에 대해서, 하나님 그 영적인 의미에 대해서 흥미와 관심을 갖지 않기 때문에 그 비유를 들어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의 삶을 말씀의 요구에, 말씀 진리의 요구에 맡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을 함께 보았던 이 말씀을 좀 해석해 보자면, 첫 번째로 씨를 뿌리는 자가 등장을 하게 되죠. 씨 뿌리는 자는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혹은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나라의 말씀이라고 우리는 해석합니다. 그렇다면 그 씨앗이 뿌려진 땅은 무엇일까요? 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것은 그 말씀을 듣는 청중, 그 청중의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방금 읽은 이 씨앗이 뿌려진 땅이 곧 네 가지 땅이 등장을 하지 않습니까? 이 네 가지 땅을 통해서 말씀을 듣고 반응하는 그 사람들이 각각의 다른 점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한 가지 이 비유를 통해서 전제로 깔고 있어야 되는 것은 씨를 뿌리는 것이잖아요. 씨를 뿌리는 자의 요구가 있습니다. 원하는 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씨 뿌리는 자 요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결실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없습니다. 열매를 요구하는 것이죠. 이 씨가 열매를 맺는지 아니면 그 씨앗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지가 씨 뿌리는 자의 그 요구 사항인데요. 그것은 결실의 여부는 그 땅에 달려 있습니다. 받아들이는 땅의 상태, 바로 그것입니다. 좋은 땅은 그 씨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땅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좋은 영양분, 또 그 땅에 있는 뭐 어떤 오물들, 쓰레기나 뭐 작은 나무 뿌리들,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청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갈아지고 흙이 부드러워지고 습기가 촉촉하게 적셔져 있는 땅을 우리가 좋은 땅이라고 하죠. 사실 저는 농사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저희 아내가 집에서 이제 화초를 키우는 걸 보면서 어떤 흙이 좋은 흙이다라고 하는 것들은 대충은 알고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이제 작은 씨앗을 뿌리면 싹이 나기도 하고 거기서 이제 저희 집에 방울토마토를 키우는데 방울토마토 열매를 또 거두어서 이제 먹기도 합니다. 여기 네 가지 땅에 대해서 비유가 나와 있는데 이것을 좀 같이 설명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나오는 땅이 무엇이죠? 길가입니다. 길가. 이 길가라고 비유된 이 사람의 그 마음의 중심을 살펴보겠습니다. 말씀이 뿌려졌다. 그리고 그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이 길가와 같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죠. 존중하고 설교자의 설교도 존중합니다. 그리고 예배에 참석하죠. 하지만 그 말씀이 주는 약속과 말씀의 경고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이 길가와 같은 사람의 그 영적인 현실을 여기 표현해 주셨는데, 마귀가 그 말씀을 듣기는 들었지만 그 길가에 뿌려진 그 씨앗에 새가 와서 먹었다고 했잖아요. 이것은 마귀가 그 말씀을 빼앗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그의 삶에 적용하기가 어렵고 실제적으로 그 말씀이 요구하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삶을 살지 못합니다. 마가복음 6장 20절에 대표적인 인물이 있는데요. 헤롯입니다. 제가 읽어보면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헤롯이 그 자신의 동생의 아내를 취했던 것을 세례 요한이 지적하고 올바른 길을 이제 제시했습니다. 근데 헤롯이 그 말은 듣기는 들었어요. 그러나 여기 이어서 읽으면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로라. 그러나 이 말씀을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조금 깨달았지만 그러나 그 세례 요한의 말씀에 대해서 실천하지는 않았어요. 이것이 길가에 비유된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비유된 사람은 바위입니다. 6절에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라는 이 사람이에요. 역시나 그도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죠. 그리고 믿음으로 고백도 하고 또 세상에 대해서, 세상을 향해서 신앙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복음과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대가 지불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지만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하고 실패를 반복하는 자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한 삶을 사는 것은 헌신이 필요하고 또 성경은 우리에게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라고 말씀하고 또 주를 위해서 희생하며 또 말씀을 연구하는 등 영적인 것을 배우고, 이 배운다라고 하는 것은 지식적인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순종하고 그 말씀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 배우는 영적인 지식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 영적인 것을 배우는데 실패하고 또 이 영적인 것을 배우는데 필요한 시간과 노력을 들이는데 번번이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신은 그리스도를 배우지만 그것을 적용시키려 하진 않습니다. 즉 말씀에 자신의 삶을 뿌리내리지 못하고 든든히 서지 못하고 결국 피상적인 믿음을 가진 것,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 시험이나 유혹이 찾아올 때 곧 쉽게 넘어지는 그러한 부류의 사람입니다. 이 길 바위라고 표현된 이러한 사람은 이 사람의 신앙 고백은 시험과 유혹을 만나면 곧 마르고 소멸되고 타 죽습니다. 즉 생명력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애석하게도 앞서 길가 바위는 사실 경작지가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이 두 마음, 두 사람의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의 말씀의 생명을 향해서는 참된 관심이 없습니다. 생명의 원리가 이 사람의 삶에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좀 이제 더 뭐랄까 궁극적으로 이야기하면 말씀의 씨앗과는, 말씀과는 사실 상관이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가시덤불 같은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라고 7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이 가시덤불로 비유된 이 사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이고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보려고 노력하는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교회, 그리고 교회의 사역들, 활동들을 좋아하고 사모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 사역에 함께 동참하고 매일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를 고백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는 세상으로부터 완전히 분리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지만 그의 마음과 관심은 여전히 세상의 근심, 세상의 부, 쾌락에 남겨져 있습니다. 애석하게도 이 이중적인 삶이 바로 가시덤불 속에서 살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의 삶에는 열매는 있지만 그 열매가 성숙하지 못합니다. 익어가지 못합니다. 그 열매를 결실하는, 그 열매를 수확하는 데는 부족한 것이죠. 왜냐하면 가시덤불의 가시가 그것을 질식시켜버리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5장 1절로 11절에 보면은 초대교회 가운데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가 등장하고 나서 이제 자신의 재산을 아낌없이 주님 사도들 앞에 내어놓았지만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역시 재산을 내어놓았을지라도 그것을 온전하게 하지 못하고 거짓으로 이제 자신의 헌신을 이제 표현했지만 하나님께서 이들을 심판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그 안에 욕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그 가시덤불로 표현되는 인물이 한 명 더 있는데 마태복음에 등장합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장 16절로 22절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요. 22절, 네. 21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네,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고요. 이 부자 청년이 주님께 와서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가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 계명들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신 이후에 청년이 이 모든 것을 다 지켰는데 아직 무엇이 부족합니까? 라고 이제 반문하였을 때 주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부자 청년에게 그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22절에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번째로 좋은 땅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목표라고 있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좋은 땅은 여기 이제 예수님께서 비유를 풀어주실 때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진 자라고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말씀을 역시 듣는 자이고 이 사람은 말씀을 듣고 지키고 간직합니다. 말씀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가 확실한 자입니다. 여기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진 자를 우리가 좋은 땅이라고 비유하는데 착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칼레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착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공정하다, 고귀하다, 공의롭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어웨이를 살펴보면 꽉 잡고 있다라는 뜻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베레아 사람들이 이제 사도행전에 등장을 하는데요. 이 베레아 사람들이 날마다 그 말씀을 듣고서 정말 그러한가? 라고 이 말씀을 연구하고 날마다 그 말씀을 상고했다라는 기록이 있는 것처럼 그 말씀을 꽉 붙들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 이 좋은이라고 하는 이 단어도 아가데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헌신되었다, 위임되었다, 진리에 순종한다라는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진리를 알게 되면 그것을 굳게 붙잡아 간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 이 착하고 좋은 마음, 단순히 이것이 어떤 성품적인 것이 아니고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그 말씀의 어떤 생명을 붙잡기 위한 어떤 태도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말씀을 듣고 그냥 지나치는 자가 아닌 것이죠. 그 말씀을 어떻게든 붙잡으려고 하고 그 말씀에 내 삶을 뿌리 내리려고 하고 그 말씀을 실천하고 순종하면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워가려고 하는, 생명을 얻으려고 하는 그 몸부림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좋은 땅에 속한 사람들은 앞서 세 명이 사례에서 들었던 이 조건을 극복하려고 하는 자입니다. 마귀가 빼앗지 못하도록 그 말씀을 간직하는 자이고, 내 삶에 시험이나 유혹이 찾아왔을 때 그것이 식거나 그것이 스미세 사라지지 아니하도록 그것을 붙잡는 자이기도 합니다. 세상의 근심과 세상의 부와 쾌락이 나의 삶을 질식하지 아니하도록 자신을 지킬 줄 아는 자가 바로 오늘 우리가 목적 삼고 있는 주님께서 이러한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좋은 땅, 말씀이 심겨져서 결실하기 위한 좋은 땅을 가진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8절에 보면은 빌라델비아 교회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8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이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일곱 교회가 등장을 하는데 그 중에서 빌라델비아 교회는 예수님의 책망 없이 칭찬을 들은 교회입니다. 이 빌라델비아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이 구절에서 잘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작은 이 빌라델비아 교회가 이제 많은 어떤 능력과 어떤 사역들을 한 것 같지는 않아요. 작은 능력을 가졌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마치 우리 비유해 보면은 10달란트 준 자도 있고 5달러 받은 자도 있고 1달란트 받은 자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은 능력을 소유했지만 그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 그리고 유혹과 환난 속에서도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은 충성한 교회다라고 하는 칭찬을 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것이 바로 좋은 밭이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이 비유에 대한 설명, 제자들이 이 비유에 대해서 뜻을 묻고 이 비유에 대한 설명을 이제 요구했습니다. 그럴 때 이 좋은 땅에 있는 것에 대해서 마지막 구절에 설명해주고 있는 것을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참고 그리고 이 말씀에 대해서 연구하고 그것을 더욱더 섬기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인내가 필요하죠. 우리가 자연을 통해서 이 열매가 맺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물을 주는 행위가 필요하고요. 또 잡초나 어떤 가시가 그 주변에 이제 생긴다면 그것을 뽑아줘야 되죠. 솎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완전히 자라도록 보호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완전하게 자라게 되면은 수확을 하고 그 주인이 가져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처럼 이 말씀을 듣는 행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을 그 단계를 뛰어넘어서 그 말씀이 실제적으로 나의 삶 가운데 생명력을 가질 수 있도록 연구하고 그 말씀을 지키려고 수고하고 그 말씀으로 들어가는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할 때 어쩌면은 내 중심이, 나의 삶이 혹 길가 같았지만 그것이 하나하나 진행되면서 좋은 밭으로, 좋은 땅으로, 열매 맺는 땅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이 네 가지 비유에 대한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는 다 나는 좋은 땅이야 라고 여길 수 있겠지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 제가 이 네 가지 비유 가운데 어디에 속한 자입니까? 라고 정직하게 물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좋은 밭이 아니다 하더라도 실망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 주님께서 나의 마음의 상태, 나의 영적인 상태가 어떠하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은 굉장히 복된 것입니다. 여기 씨 뿌리는 자의 요구는 그 씨앗이 뿌려졌을 때 결실하는 것을 요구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설교를 통해서 또 개인 묵상을 통해서 누군가의 그 말씀을 내게 전달해주는 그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는 그 말씀이 내 안에서 결실하고 열매 맺고 점점 내 안에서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닮아가는 것을 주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것을 주시는 것이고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의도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 자신을 조명해 봤으면 좋겠고요. 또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내 신앙생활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다시 한번 이제 되돌아보는 또 교훈을 얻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4장의 말씀에 중요한 우리의 그 신앙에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될 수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4장 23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이 마음밭으로 비유되고 있는 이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잠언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에게서 멀어지지 않도록, 말씀에게서 멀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라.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생명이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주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